이번에는 대구 지역 오피니언 리더들을 만나보는 미니 인터뷰 시간입니다. 최근 대구 경북 첨단 의료산업진흥재단은 여러 가지 사업들을 추진하면서 다양한 성과들을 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홍호 재단 이사장님을 만나 최근 추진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네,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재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대구 경북 첨단 의료복합단지는 우리나라 의료산업을 세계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십 년 전에 만들어졌고요.
네.
그 저희 재단은 이 단지의 핵심 앵커 기관입니다. 저희 재단에는 신약 개발을 지원하는 신약개발지원센터, 그리고 의료기기 개발을 지원하는 첨단 의료기기 개발 지원센터, 그리고 비임상을 담당하는 동물실험센터, 그리고 의약품을 생산하는 의약생산센터가 있고요. 이 네 개 센터를 통해서 기업들이 연구개발을 빨리 하고 제품화를 빨리 할 수 있도록 그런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얼마 전에 재단이 지역균형발전 부문 우수사례 표창을 수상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수상하시게 된 건가요?
예, 그 저희 재단이 수, 수행하고 있는 많은 사업 중에 첨복단지 조성 사업이라고 있는데, 이 사업을 통해서 지역경제, 그 지역균형 발전에 기여한 것을 아마 인정받아서 과분한 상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입주기업이 한 백 개가 넘고 있는데, 이 기업들에게 여러 가지 공백 기술을 지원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지역사회에 일자리를 한 이천 개 이상, 그리고 핵심 기술을 한 열여섯 개 이상 이렇게 지원해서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을 평가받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제가 알기로 여기서 인체 콜라겐 의료기기 실증 사업이 이루어진다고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예, 지금 뭐 여러 가지 법에 의해서 금지되고 있는 활동이 많은데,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인체에서 유래된 물질에 대한 재활용 문제입니다.
아, 네.
지금 법에 따라서 뭐 혈액이라든가 조직 장기, 그리고 태반 이외에는 재활용이 금지되어 있는데, 이번 규제특구 사업을 통해서 인체에서 나오는 그 지방을 이용해서 뭐 콜라겐이라든가 세포 기질이라든가 줄기세포 이런 걸 뽑아내서 그 새로운 치료 기술을 개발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사업이고요. 그러니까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수행이 되면 앞으로 인체에서 유래된 여러 가지를 가지고 뭐 창상 피복제라든가 좋은 치료 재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이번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우리 일부 성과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성과들이 있었나요?
예, 그 저희가 이번 코로나를 맞아서 뭐 몇 가지 활동을 했는데, 첫 번째는 저희가 아이씨티 임상시험이라고 해서 원격으로 임상시험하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요번에 그 문경의 생활치료센터에서 원격의료, 원격으로 생체정보를 모니터링하는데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효과가 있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네.
또 하나는 지역의 기업들이 코로나 진단키트를 개발하는데 예를 들면 핵심 그 효소를 개발한다든가 아니면 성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저희가 어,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 올해나 내년쯤에는 후보 물질을 하나 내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코로나 치료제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임상시험용 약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약도 지금 저희가 만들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최근 단지와 재단에 큰 변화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변화들이 있었나요?
예, 그 저희 단지와 재단이 현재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이긴 하지만 우선 그 인허가를 담당하고 있는 대구 식약청이 그 저희 단지 내 입주를 내년이나 후년쯤에는 할 것으로 예상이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임상시험을 담당하는 임상시험센터가 아마 내년에 착공이 돼서 곧 이제 임상시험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국내 의료인들을 훈련하는 그 의료기술 시험원도 곧 착공을 해서 완공이 되면 에, 국책기관 세 개가 이제 추가될 예정이고요. 보다 나은 역량을 가지고 우리나라 산업 발전을 도울 그럴 예정입니다.
네. 끝으로 앞으로의 전망과 목표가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단지에는 백여 개 이상의 기업이 입주해 있어서 우선 이분들이 사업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첫 번째 일이고요. 그리고 입주기업 외에도 대구 지역에 많은 의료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제품을 빨리 개발하고 빨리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는 거고요. 나아가서 우리나라 의료기업이 세계적 수준으로 성장하는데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게 저희의 설립 이후부터 앞으로 계속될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사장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